강릉 여행 왔어요.
두부 티라미수 먹으러 가자.
강릉 도착하자마자 카페부터 왔어요.
어?
바다뷰 카페 너무 좋아요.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져요. 엄마 한번 봐줘야겠어요.
으쌰으쌰. 왜?
이제 일어나 볼까요, 함.
엄마가 뭐 찍고 있는 거 알았어?
저 보고 싶은 거 실컷 보래요.
진주?
<laughs> 아니,
베이비 바.
간식을 빨리 내놔라.
저거
맛있다, 멍. 여기 카페에는 강아지 전용 음식을 팔고 있어요.
붙었네.
애비야, 맛있다. 이제 숙소에 체크인 했어요.
일로 와.
엄마 여기 너무 좋아요.
기다려.
엄빠의 이쁨을 가득 받고 있어요.
일로 와.
나 오늘 불태울 거예요.
고추 넣어라.
일로 와.
신나서 지렁이 댄스 춤춰요.
아이씨.
아빠가 밥 챙겨줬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 숨겨놔야 될 것 같아요. 아빠한테 걸렸어요. 일단 모른 척하고 하던 일 계속해요. 결국 밥 안 먹고 남겨놨어요. 캐리어에서 간식을 득템했어요. 먹을 장소를 찾아야 하는데 마음에 드는 데가 없어요. 침대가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올라가지?
어디 갔어?
엄마가 너무 귀엽다고 자꾸 웃어요. 아버지, 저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거기로 올라와. 거기 니 거 계단 있잖아. 거기 올라와, 거기. 그거.
그거 도로 가.
정동진 처음 와봐서 굉장히 좋았어요. 엄마 아빠도 처음 온대요. 여기 바닷바람이 참 좋아요. 날아갈 것 같아요. 내 마킹을 해놓고 가갈 거예요. 이제 카페로 왔어요. 나도 쉬고 싶은데 또 사진 찍어요. 엄마 아빠가 이쁜 사진도 찍어줬어요. 그래도 이쁘게 나왔어요. 마음에 들어요. 집에 가면 기절할 거예요.